안녕하십니까. 예, 이번 시간부터는 글쓰기 심화 과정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실전 글쓰기를 위한 간단한 문법을 이번 시간에 알아보는데요. 자, 글쓰기를 하기 위해서 이론을 배운다기보다도 직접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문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뉘앙스 파악하기가 있고 소유격 구분하기, 틀린 말 고쳐쓰기 이런 식으로 쭉 돼 있고요. 맨 마지막에 제가 쓴 글을 하나 인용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 단어마다 또 뉘앙스라는 게 따로 있죠. 예, 아주 미묘한 차이지만 이 네이티브 스피커, 그러니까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잘 압니다. 외국인들이 그것까지 알기는 조금 어렵겠죠. 자, 때문에라는 말과 덕분에라는 말이 있는데 요 차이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문을 이렇게 봤는데요. 자, 너 때문에 내 인생 망쳤다. 말이 되죠. 예, 좀 원망하는 뉘앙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를 쓴다 그러면 말이 이상해지죠. 너 덕분에, 내 덕분에 내 인생 망쳤다. 이런 말을 안 쓰죠. 예, 그런 미묘한 차이를 알아내셔야 합니다. 내 덕분에 이번 일을 잘 마칠 수 있었다. 긍정적인 의미죠. 예, 괜찮습니다. 이걸 때문에라고 쓰면 안 되는 거죠. 너 때문에 행복해. 이것도 말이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약간은 원망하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데 여기에다가 긍정적인 의미에다가 쓰는 것, 부정적인 의미에다가 쓰는 것을 긍정적인 의미에다가 쓰는 것에다가 쓰면 안 되겠죠. 내 덕분에 행복해 라고 써야 되겠습니다. 내 덕분에 개망신 당했다. 이것도 말 안 되죠. 너 때문에 개망신 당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소유격 구분하기. 우리가 이 보통 초보자들이 쓴 글을 읽어보면 아주 사소한 실수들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그냥 써버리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안 되겠죠. 자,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된 문법을 따져서 맞는 말을 써야 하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나의 조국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자, 틀린 말 고쳐쓰기. 이것도 역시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그런 예를 들어봤는데, 뭐 SNS상에 올라가는 그런 글들을 보면 상당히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좀 우리가 제대로 고쳐 써야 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같은데 이렇게 쓰면 안 되죠. 같은데, 같다에서 파생된 말이기 때문에 정정이 안 된 것 같은데 그 문장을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이거 고쳐지지 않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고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띄어쓰기까지 해서 이것도 이렇게 고치는 방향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거 틀리죠. 자, 아이, 대가 아니라 대 이렇게 바꿔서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틀린 문법 바로잡기. 자, 예문을 하나 들어봤는데요. 나의 목표는 서울대학교이다. 물론 맞는 말 같습니다. 그냥 보면 뭐 틀렸다고 말하기도 좀 어려운 말이지만, 그러나 엄밀하게 보면 표현을 좀 바꿔야 되겠다. 정확한 의미 전달이 되어야 되겠다. 나의 목표는, 목표가 서울대학교가 될 수는 없죠. 서울대학교가 그러면 그 건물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 뭐 시스템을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학교 재단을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그렇게 될 수는 없는 거죠. 서술어와 주어와 서술어가 정확히 어울리지 않기 때문에 좀 맞춰줘야 되겠다, 그런 뜻입니다. 제대로 쓰려면 이렇게 나의 목표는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해야 되죠. 서울대학교 자체가 목표는 아니죠. 서울대학교에 들어가는 겁니다. 합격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의미 전달을 해야 되겠다 하는 말입니다. 자, 나의 목적은 금메달을 따는 것이다. 이 문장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목적이 금메달을 따는 것이다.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들을 수 있게. 나의 목적이라고 할 것 같으면 내 인생의 전체 목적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운동하는 목적. 목적은 목적인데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운동을 해서 금메달을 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확실하게 내가 운동을 하는 목적은 금메달을 따기 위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틀린 말 구분하기. 들이다와 들이다. 보통 그냥 읽을 때 소리 나는 대로 쓴다면 이것도 이렇게 혼동해서 쓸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엄연히 말 자체가 다릅니다. 들이는 것은 주는 것이고, 자, 들이다는 바깥에 있는 것을 안쪽으로 들여온다는 뜻이죠. 그래서 받아들이다 라고 쓰면 안 되고요. 받아들이다 라고 써야 되겠죠. 읽을 때는 그냥 받아들이다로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쓴다면 이것은 정말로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받는다는 것은 자기가 이렇게 바깥에 있는 것을 자기에게로 끌어들인다는 뜻이고, 들이다 그러면 준다는 뜻이잖아요. 준다. 받아서 준다는 뜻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받아들이다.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자, 실전 글쓰기 순서 익히기. 우리가 글을 쓸 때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자, 글을 쓴다는 의미. 생각을 정리해서 문자화 시키는 것이 글쓰기다. 그렇다면 어떤 순서에 맞춰서 쓰는 게 좋을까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쓰기 전에 생각부터 정리해야죠. 자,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 메시지가 뭐냐? 이거부터 개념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첫 문장은 어떻게 시작할까? 시작하는 부분에서부터 끝맺음 가는 부분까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머릿속에 그려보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 전체 배경이나 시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 또는 핵심적인 메시지를 앞부분에 끌어냄으로써 두괄식 문장을 쓸 수 있다는 거죠. 전체 이야기의 결론을 먼저 말해놓고 그 다음에 쭉 서술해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좋은 방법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첫 문장 이 서두 부분을 썼으면 그 다음에 이제 본론 내용을 쓰는 것이고요. 마지막에 결론까지 해서 자신의 생각을 쭉 정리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인용이 효과적인 이유. 자, 글을 쓰다 보면 자기 말만 계속 쓸 수는 없죠. 자기 생각만 처음부터 끝까지 100% 쓸 수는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른 사람이 쓴 책에서 인용해 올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사례를 들을 수도 있고, 뭐 경우의 수는 많이 있겠죠. 그렇다면 인용을 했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뭐냐, 어떤 이점이 있느냐, 그것을 생각해 본다면 좋겠죠. 자, 저자의 주장을 정당화할 수 있다. 내가 이렇게 글을 쓰는데 이 말을 하는 것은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다. 이 생각은 다른 사람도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거죠. 글에 권위가 실리고요. 또 논문이나 저명한 사람의 말을 인용하게 되면 그야말로 나만이 생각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고 아주 나보다 훌륭한 사람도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타인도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준다. 또 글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지고 아주 체계화되겠죠.